산속에 있는 자그마한 연못에 왔습니다. 이 연못을 보니까 옛날에 양희은이 불렀던 붕어 두 마리인가? 그런 노래가 생각나네요. 깊은 산 오솔길 옆 자그마한 연못에 붕어 두 마리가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둘이서 싸워갖고 한 마리는 물 위에 떠오르고 뭐 한 마리는 거시기했다 <laughs> 뭐 그런 노래 같은데, 저도 그걸 보면서 이제 과연 이 연못에서 민물새우를 비롯한 물방개나 뭐 이런 고기들이 살 수 있을까? 제가 한번 의심을 하면서 모셔왔습니다. 요것들은 큰 저수지에서 잡은 <clears throat> 통발에 들어갔던 것들이에요. 자, 먼저 요 중타리는 지금 이렇게 임신 중이라 아이고, 이렇게 배가 통통합니다. 요즘에는 거기가 산란기이기 때문에 다 살려줘야 되죠. 응, 갔어요. 얘도 지금 아주 이렇게 통통하죠. 예, 올챙이까지. 예, 이런 거 살려주고, 이놈도 이렇게 중타리가 이제 통통해서 자, 살려주고. <clears throat> 제가 이제 가장 관심을 갖는 분야는 뭐 저런 것들이야 살겠지만은 이런 새우들입니다. 새우. 이런 민물 새우가 과연 이 산속에 있는 연못에서도 살 수가 있을까? 지금 얘들이 통통하잖아요. 요게 지금 여기 그 알을 밴 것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살려주면은 과연 산란을 하고 살아남을 수 있을까? 제가 꿈이 민물새우를 좀 잘 키워봐서 토화전 만드는 게 꿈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런 자그마한 연못에서 옮겨서 얘들이 어떻게 적응하고 살아가나를 한번 관찰해 보려고 합니다. 자, 또 뭐가 있을까? 요거 아시죠? 물방개. 오, 물방개. 요즘에 보기 힘든 물방개죠. 물방개도 이렇게 자, 살려주고. 지금 이 놨더니 이렇게 올챙이들이 뭐 아이고 엄청나게 들어갔어요. 올챙이 자식들. 자, 우리 집에 올챙이도 참 찍어야 되는데 지금 막 뒷다리가 나오고 있거든요. 아, 이거 얘기하면 안 되는데 어느 다리가 먼저 나오나를 다음 제목으로 쓰려고 했는데, 아, 입이 방정이야. 새우들은 이렇게 붙어 있어요. 옛날에 새우 잡을 때 소나무 가지 꺾어서 집어넣으면 그 소나무 가지에 붙어 있잖아요. 얘들이 이런 습성이 있어요. 새우가, 민물새우가. 그래서 소나무 가지를 꺾어 놨던 거예요. 이렇게 물에 넣어도 도망을 안 가. 붙어 있는 걸 좋아해. 참 사람이나 새우나 붙어 있는 걸 좋아해. 왜 그렇지? 난 잘 모르겠어요. 자, 또 한번 떠볼까요? 제가 잡기는 많이 잡았어요. 근데 제가 민물새우 토화젓도 담그고 했는데 지금은 산란기라 저 새우들이 통통한 거 있잖아요. 산란기라 제가 지금은 좀 거의가 살려주고 있어요. 제가 다 잡은 거 살려주는 착한 놈은 아니거든요. 근데 지금 살려주는 이유는 산란기이기 때문에 산란산란해서 많이 많이 데리고 오라고. 그죠? 많이 번식을 해야죠. 과연 여기서 어떻게 살아나가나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건 나머지는 너무 많아. 깨구리도 오셨어. 예, 제가 한꺼번에 그냥 살려줄게. 자, 빨리 가. 살려줄 때 가, 임마. 내가 늘 하는 거지만 마음 변하면 늘 다시 잡을 수도 있어. 내가 그렇게 좋은 놈으로 보지 마. 제일 신난 게 올챙이들. 이거 저수지에서 잡아서 운반해 오는데 한 20분 걸렸거든요. 그동안에 얘들이 힘이 빠졌어. 이렇게. 이 하얀 고기들은, 비닐 있는 고기들은요, 성질이 급해서 오래 못 살아요. 민물새우는 그래도 이렇게 살아있죠. 자, 제가 민물새우 한 사발 이상 넣고 올챙이도 하고 중타리하고 물방개하고 이렇게 많이 넣습니다. 과연 여기 또 남아있네. 붙어있지 말랬지. 됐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어떻게 번식을 하나, 종종 와서 살펴보고 여러분들에게 결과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겠죠? 보너스로. 아, 우리 후배님이 <clears throat> 갖고 있는 정원이라 그럴까? 대단합니다. 한번 보시죠. 자, 아, 저쪽에 있는 게 산마늘. 아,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너무 알려지면 여기가 관광지가 돼서 내 새우 다 잡아가. 나는 뭐 이런 꽃하고 나무에는 별로 관심이 없어요. <laughs> 이러면 안 되지. 자, 이 산속에다가 산림 텃밭을 꿈꾸면서 왔는데 정말 몇 년에 걸쳐서 아주 멋있게 이제 작업을 해놨습니다. 저쪽에 저 시커먼 게 이제 표고 버섯을 하는 데고요. 아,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릴까요? 명이나물이 어디로 갔나? 명이나물이, 아, 이거 너무 오래 하면은 재미가 없어. 그죠? 내가 잘 모르는 거는 끊어야지. 자, 이렇게 좋은 곳에 터를 잡고 산림 텃밭을 하면서 우리 괴산군 산림협회 회장도 역임하고 있잖아요. 이 산속에다가 이렇게 터를 잡고 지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여기가 더 유명해지면은 제가 우리 유치님들 초대해서 정말 한번 멋있게 모시겠습니다. 그날을 기대해 주세요.